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먹을 것은 도치. 이거는 도치 알탕, 이건 도치 알찜, 이건 도치 숙회입니다. 이거는 김치찌개 끓이듯이 끓이면 되고요. 이거는 소금을 넣어가지고 이틀 정도 숙성시키면 응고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찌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숙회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속초에서 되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알탕부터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이번엔 알찜! 일단 소금 간이 돼 있어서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간장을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미친 것 같아요. 이건 애예요, 애. 이번에는 숙회. 이거는 별로 아무 맛이 안 나요.
일 등.
잘 먹었습니다. 알탕하고 숙회는 이전에 먹어봤는데 알찜은 처음인데요. 진짜 엄청 맛있었어요. 완전 별미예요. 근데 인터넷에서 샀는데 한 만 칠천 원 정도 두 마리 받았거든요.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